최근에 필러에 대해서 유튜브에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어, 동영상을 제작해서 많은 환자분들이 우려하시고 또 저를 찾아오는 환자 중에서도 일부 환자분들이 문의를 하시는데요. 그 동영상에 대한 대한성형외과 학회의 최소 침습 성형 연구의 견해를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어, 최소 침습 성형 연구회에서는 다음과 같이 입장을 밝혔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여러 가지 내용이 긴데요. 제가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어떤 논문도 필러를 사용하지 말라는 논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 어, 논문을 그 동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거론했는데요. 첫 번째 논문은요, 필러가 녹지 않는다라는 논문이 아니고요. 에이치에이 필러가 오래 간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논문이었습니다. 두 번째 논문은요, 어, 주비덤 볼류마를 거론했는데요. 이 주비덤 볼류마는 탄성이 굉장히 높은 필러이기 때문에 콜라겐을 자극하는 skin boosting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논문은요, 어, 거기선 또 레스틸렌을 거론했는데 레스틸렌으로는 절대 뼈를 깎을 수 없습니다. 이 내용들이 어, 학회의 최소침습 성형연구회의 입-, 공식적인 입장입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, 어, 최소침습 성형연구회의 견해는요, 어, 그 주장은 억지스러운 주장이었고 그 주장이 지식처럼 일반인들에게 알려지게 된 것이 매우 부적절한 상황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환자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